왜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느냐? 모발 이식 수술만을 해서 머리카락 헤어라인을 만들어 두면요, 정상 밀도를 만들 수는 없어요. 모발 이식 수술에 한계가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모발을 잘 아는 남자 모자랄 신쌤입니다. 막연한 질문이죠. 예쁜 이마. 여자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이마는 얼굴에 비례해서 봤을 때 아래쪽 코에서 턱을 이은 선, 그리고 코와 눈썹과 눈썹 사이, 그리고 눈썹에서 헤어라인까지 거리가 비율이 조금 맞으면 좋고요. 그리고 이마가 동그스름하게 되면 얼굴 전체가 계란형이 되니까 그런 이마들을 조금 더 예쁜 이마다 라고 이제 보통은 이야기를 하죠. 저희들이 이제 보통 예전에 이마선을 볼 때는 문채원 이런 분들 이마선 자체 모양도 괜찮고 앞부분에 잔머리카락도 있으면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연예인 사진 진짜 많이 들고 오셨는데 요새는 연예인 사진 들고 오는 분은 잘 없으시더라고요. 그냥 본인이 희망을 이야기하죠. 여기도 채워줬으면 좋겠고 여기도 내려왔으면 좋겠고, 그러면 저희들이 그리고 그분들이 보고 오케이, 아니면 조금 더 상담을 하면서 맞추어 가죠.
그리고 온 환자는 없나요?
왜 없어요? 그리고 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이마가 넓다. 이마가 무지 넓은데 형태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센터만 높으면서 이마가 굉장히 높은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센터는 괜찮은데 이 M자가 굉장히 깊이 들어가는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두 가지 문제가 다 있는 경우가 있죠. 거기에 맞추어서 해결을 해야 돼요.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모발 이식 수술을 해서 그 부위를 가리는 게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마 축소술이라고 이마에 있는 피부를 잘라내고 두피를 아래쪽으로 당겨 내리는 시술이 있어요. 요 두 가지 방법을 잘 믹스해서 쓰면 돼요. 센터가 무지 높은 사람이다, 이런 분들은 머리카락을 심어도 되고 이마 축소술을 해서 당겨 내리면 끝나요. M자가 깊은 분들은 아무리 당겨 내려도 M자를 계란형으로까지 절대로 못 당겨 내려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해서 심는 게 최고예요. 그런데 이마가 무지 넓은 분들, 또 M자가 같이 있는 분들은 모발 이식을 해서 다 커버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마를 당겨 내리고 다시 몇 개월 지나서 모발 이식 수술을 하거나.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로 이렇게 combination이 돼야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오는 거예요. 왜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느냐? 모발 이식 수술만을 해서 머리카락 헤어라인을 만들어 두면요, 정말 조밀하게 심는다고 무지 애를 쓰고 심지만 정상 밀도를 만들 수는 없어요. 모발 이식 수술에 한계가 있거든요. 굉장히 넓은 면적을 커버해 두면 그 커버한 면적이 밀도가 떨어져 보여요. 그러면 이제 올림머리 하듯이 이렇게 당겨버리면 이 자리가 밀도가 낮은 게 표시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모발 이식의 범위를 줄이는 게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그러려면 이마 축소를 해서 한번 당기고 그런 다음에 다시 모양을 잡아서 하는 경우가 좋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이마의 모양, 이마의 진짜 높이, 그리고 넓이까지를 다 고려를 해서 이제 결정하는 거죠. 그런데 저희들이 주로 많이 하는 방법은 모발 이식 수술을 가장 많이 하죠.
두 개 다 약간 저는 큰 수술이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건 두 번을 해야 돼요. 한 번에 이마 축소술을 하면서 같이 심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마 축소술을 먼저 해놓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있다가 모발이식 수술을 해야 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면적에 따라 차이가 많은데요. 굉장히 좁은 분들은 1500개 정도만 하면 되고, 많이 넓은 분들은 한 3000모 이상이 들어가야 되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한 2500개 정도 모발이 제일 많이 쓰여요. 반영구를 해서 여기를 채우잖아요. 머리카락이 좀 있는 사람이 채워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없는 자리에 그냥 그것만 빡 해놓으면 그건 좀 별로 안 좋아요. 눈썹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문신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예쁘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환자분들 중에 두 가지 다 하고 싶다고 하는 분들은 수술 먼저 하고 나중에 이거 하라고 말씀드리죠. 이마가 너무 넓어서 올림머리라든가 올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 번도 못 해본 그런 분도 있고, 막 뛰어갈 때 늘 머리 잡고 뛰어가야 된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해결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린 이마 축소술이나 아니면 모발 이식술로 해결 가능하니까 이 부분들은 상담을 하면서 충분히 이제 모양만 잘 잡으면 되니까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